심화되는 기후변화, 환경오염, 농업 인구 감소로 다른 산업과의 격차가 큰 분야가 농업입니다. 산업적 특성을 극복하기 위해선 기술과 접목해내는 속도를 내야 하겠고, 동시에 땅을 터전으로 영위되는 산업인 만큼 생명력을 잃어가는 땅, 버려진 공간까지 활용할 수 있다면 더욱 가능성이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농업에 아이씨티와 아이오티 기술을 접목해 그곳이 어디든 온실로 만들어내는 인도어팜에서 대안을 찾아보았습니다.
인도어팜 기술은 작물의 생장에 필요한 빛, 온도, 습도 등의 환경 요소들을 특수 엘이디와 설비로 제어해 실내에서도 연중 균일한 품질로 농사가 가능하도록 만든 기술입니다. 이 기술의 핵심은 엘이디 광원 전문가들이 자체 개발한 특수광입니다. 고효율 PAR칩부터 패키지, 모듈까지 직접 설계 구축해 광합성에 가장 효율이 좋은 엘이디로 개발해내었고, 밀폐된 공간의 특성을 이용해 최적화된 풍속을 유지하고 대류를 제어하는 기술도 적용했습니다. 백 퍼센트 순환식 양액 시스템은 개별 이온 조절뿐만 아니라 오폐수를 방지하여 재배 중 엘이디 폐열에서 오는 온도 상승을 최소화하는 옵틱 기술도 적용했습니다.
가장 큰 차별성은 이런 기술 솔루션을 오랫동안 방치되어 온 공간들에 녹여 농장으로 만든 것입니다. 폐터널 한때 지하상가였던 버려졌던 공간을 현재 채소와 딸기 재배가 가능한 농장으로 다시 탄생시켰습니다. 내부 온도를 상시 균일하게 유지할 수 있는 언더그라운드만의 장점을 살려 세계에서 처음으로 저온성 딸기도 생산해낼 수 있었습니다. 자연바람 대신 인공바람으로 낮밤 온도차를 미세하게 조절한 결과 엽채의 경우 일반 시설 재배에서 연 사에서 육 작기 가능했지만 저희는 연 최대 십칠 작기까지 운영할 수 있습니다.
식물 성장에 최적화된 농업 환경을 조성하는 일은 미래의 식탁을 책임져야 할 우리의 농업에 꼭 필요한 일입니다. 더불어 갈수록 농촌을 벗어난 도시농업 방식이 다변화되고 있는데, 터널 농장 같은 공간의 제약을 극복하는 아이디어가 꾸준히 시도된다면 미래의 농업은 더욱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들로 풍성해질 것입니다. 농업에서 혁신 기술은 생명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디어와 기술의 힘이 접목되면서 시공간의 제약이 없는 지속 가능한 농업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것이 곧 농업의 미래를 이끌어갈 생명력이라고 생각합니다.